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저는 야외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그림자가 많이 지네요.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오늘 무엇인가에 대해서 남기고 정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술만평 마흔두 번째 박정수입니다. 오늘은 설치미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길을 다니다가 보면은 건물 앞에 조각품들 많죠. 그럼 조각과 설치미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자로는 설치미술 이렇게 돼 있죠. 뭐 installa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미술계 쪽 사람이 아니고서는 설치미술이라는 말을 들어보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기도 해요. 이런 대답을 해보주고 싶어요. 이것저것 짬뽕으로 온갖 미술 재료나 물건을 가지고 뭔가 만들어서 두는 것이다. 지나던 사람이나 그것을 보고자 하는 사람이나 상관없이 빈 공간에 아니면은 특정 공간에 놓여져서 감상자가 보거나 듣거나 만지거나 하면서 참여하는 미술의 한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 청계천 앞에 다슬기 모양의 탑 보신 적 있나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올덴버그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설치 미술이죠. 스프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프링이 다슬기도 되고 봄도 되고 생명도 되고 뭐 이런 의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색깔은 우리나라의 색동저고리에 대해서 모티브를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설치하면서 삼십사억 정도가 소요됐죠. 서울시 예산이요. 그때 말 많았습니다. 청계천이 지닌 생명과 복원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요, 일상생활에 쓰여지는 물건들을 대단히 크게 뻥튀기를 해서 설치합니다. 포크라든가 빨래집게라든가 젓가락 이런 것들, 모든 예술이 다 그렇지만은 현재의 재료, 현재의 기술, 현재의 과학, 현재의 문명, 현재의 사회 조건이 종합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설치미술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해 못할 부분도 많죠. 그림도 아니고 조각도 아니고 어떤 경우는요, 미술품의 선제 조건인 보존성까지 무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미국에 크리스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거대한 성을 천으로 뒤집어 씌운다거나 파리의 퐁네프 다리를 포장하기도 하죠. 캘리포니아 소보나에서 마린까지 오 점 오 미터 높이 천으로 울타리를 만들었죠. 한 사십 킬로미터까지. 미국 마이애미에 있는 몇 개 섬을 핑크빛 천으로 싼 적도 있었답니다. 현대에 들어와가지고 이런 미술이 어떻게 존재했을까요? 설치하는데 돈 많이 듭니다. 팔리지도 않아요. 팔 수도 없어요. 근데 해요. 중요한 영역으로 인정받기도 해요. 경비는 어떻게 마련하느냐 보니까 이런 설치 미술을 하기 전에 드로잉이나 사진을 판화로 제작해가지고 판매한대요. 그 비용으로 설치 미술을 한답니다. 또 이 사람들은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는 독일 의회죠. 그걸 천으로 둘러쌉니다. 구십 명의 전문 등반가와 백이십 명의 사람들을 써가지고 건물 전체를 싸버립니다. 지금 이 보-, 보이는 그림처럼요. 독일 의회는 이거를 또 십사 일 동안 그대로 뒀었대요. 이 또한 사진이나 판화를 찍어서 판매한 금액으로 만들었답니다. 설치미술이라는 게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일 차 세계대전 중에 다다에서 시작되지 않았나라는 것이 뭐 정설로 통하긴 합니다. 천구백십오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인가요? 그때쯤 되니까 천구백이십 년경에 설치미술이 시작되지 않았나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고도 천구백삼십일 년인가요? 뒤샹의 변기 설치 작품이 이때쯤에 삼십 년대쯤에 나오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 년대쯤 선보이죠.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본격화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경에 바깥미술이라는 미술단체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겨울 대성리전, 겨울에 주로 전시를 했었어요. 처음에 선언문 이런 말이 나와요. 바깥미술이란 자연과 더불어 던져지는 행위의 소산이며 하늘 아래 땅 위에서 우리의 자연심성을 일구어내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선언문 아래서 야외 설치 작업을 많이 합니다. 이런 설치 작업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이 년도 해체를 선언하죠. 설치미술은 동시대 미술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다양한 정보와 첨단 기술이 합해져서 오늘을 기록하거나 미래지향적인 인간 활동의 영역을 확장하는 데 일조합니다. 시대가 변화에 따라 가지고 뭐 형식과 뭐 형태 자기 자유롭겠죠. 현재의 환경에 부응하는 공간예술인 동시에 사회 요구와 도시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예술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하고 쓸데없는 사람은 아주 쓸데없지만 그래도 정신과 양식에 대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연 환경과 야외 공간, 미디어와 기계, 무엇이든지 사용 가능한 예술의 영역인 건 분명합니다. 사람도 설치미술의 일부분일 수 있죠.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 가면은 백남준 선생이 만들어 놓은 그런 것도 설치미술이죠. 설치미술 감상하는 거요? 글쎄요, 좀 어렵습니다. 그냥 즐기자고요. 오늘 즐기면은 내일 좋은 일이 생기겠죠. 하지만 더욱 중요한 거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해주세요. 고맙습니다.